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저희가 이제 새롭게 꾸민 프로그램인데요. 우리 강화군민들이 어떤 민원 사항들을 갖고 계시고 또 이런 민원 사항들을 강화군에서 어떻게 잘 처리를 하는지를 이제 모니터링 하는, 예, 이제 그런 프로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광우 선생님이 이제 준비를 또 해주셨는데요.
예.
이번 시간에 좀 준비하신 게 어떤 거?
지난 시간에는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그 올해 1월 1일부터 9월 말까지 어떤 통계적으로 어떤 민원들이 많았는지, 조회수가 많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봤다면은 이번에는 이제 그 10월 달 한 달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었나 이걸 한번 살펴봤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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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예, 총 한 몇 건 정도 되는 거죠? 10월에 올라온 민원이요?
그 지난번에는 보니까 1월부터 9월까지는 한 달에 월 평균 그 게시 글수가 47건 정도 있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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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생각보다 그 이 건당 조회수가 제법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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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균 268건. 그리고 뭐 진짜 막 많은 것들은 막 700, 막 이렇게도 가고 그랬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10월 달은 좀 약간 밋밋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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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네, 네, 네.
그래서 게시 글 올라온 게 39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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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평균보다 많이 떨어졌죠. 떨어졌고, 건당의 조회수도 171건으로 많이 떨어졌어요.
아, 좀 줄었네요.
한 1월부터 9월까지 한 64% 정도밖에 안 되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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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당 조회수가. 그러니까 가을이라 좀 우리 농촌이라 좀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거 들여다볼 틈이 없었는지 아니면 중요한 쟁점이 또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가 봅니다. 예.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뭐 저기 뭐 코로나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또 이게 저 우리 강화대교 방역체크 뭐 이런 문제도 있었고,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게 가장 뜨거운 주제였었죠.
이제 그런 게 없어지니까, 예, 그러면 이제 10월 한 달 좀 분석을 하셨는데요.
그동안에 봄에, 지난 봄에. 예. 예.
뭐 좀
이 39건 중에 그래도 사람들의 관심을 좀 더 많이 끈, 그 조회수가 많았던 것이 뭔가 해서 1위부터 5건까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그 민원을 하나하나 좀 한번 뽑아봤습니다.
분석한 결과 어떻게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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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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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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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어떻게 5위부터?
아, <laughs> 그래요. 그럴까요? 그 무슨 머리가 무슨 연예 프로 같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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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아, 그래야 되겠네. 그럼 나는 1위부터 하려고 순서를 해놨는데 바꿔서 다시 5위부터 그럼.
네, 네. 아, 예, 예, 예.
5위는 뭐냐면요.
예, 예.
아, 자동차 그 타고 가다가 도로공사한 것이 매끄럽게 되어 있지 않고, 그다음에 안내판도 없어가지고 차량이 번번했는데 고장났다, 부서졌다, 이런 면허였어요.
네네. 네. 네네. 아, 네네. 그 답변은 어떻게 달렸나요?
아, 근데 이제 답변은 조금 밋밋한데, 그러니까 그 공사 업체한테 그런 안내를 안전관리를 철저히 하라고 했다.
예, 예, 예. 예. 아주, 아주 뻔한 대답이네요.
그다음, 예, 예.
네네네.
그다음에 이거를 시공사한테 관련 사항을 확인하고 원만하게 처리하도록 하겠다.
네, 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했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저도 사실은 제가 이제 취재를 하다 보면 강화 전역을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굉장히 많이 느끼는 겁니다.
예. 네.
공사 현장이 사실 도처에 있는데 제대로 된 그 어떤 그 일단은 무슨 공사인지를 알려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기본적인 것들, 그다음에 이게 언제까지 진행이 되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제대로 이제 안 돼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다음에 공사, 그러니까 이제 뭐 공사 현장도 좀 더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공사는 공사대로 진행을 하더라도 이렇게 그 이제 그 운행하는 차량이라든가 불편 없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미흡한 게 사실입니다, 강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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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이제 게시판에는 글 쓴 사람의 연락처는 없어갖고 과연 이분이 이 보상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보상을 받았는지 그 시공사로부터 그건 제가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예. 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저는 이게 궁금해. 아까 이제 우리 저기 네네.
아, 보상을 해달라고 그랬나요? 아, 네네네.
당연하지. 저 그런 안내판이 없어갖고 내가 사고를 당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저는 이걸 보면서 제가 20여 년 전에 저도 비슷한 경우가 있어갖고 강화군청이 민원을 제기해갖고 보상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네네네.
저는 어떤 거였냐면 공사장에 그날 안내판도 없었고 그다음에 이 구멍이 난 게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제법 큰.
네네, 네네네네.
근데 그날따라도 비가 좀 제법 많이 왔어.
음.
가다가 제 차가 거기 빵 빠져갖고 타이어가 빵꾸 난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뭐 큰 사고는 아닐 수 있지만 그래서 저는 뭐냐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게 왜냐하면 저야 그 사고 때문에 끝날 수 있지만 이 다른 사람들도 피해를 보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러다 보면 이 경각심을 가져야 되거든요.
네네.
이 공무원들이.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일부러라도 제가 보상을 받았죠.
예.
그래서 이분도 제가 보상을 받았는지 궁금했는데 받으셨기를 이렇게까지 올리셨으면 상당히 의지가 있으신 거니까 받으셨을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예, 예, 예. 음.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네, 네.
이건 이제 코로나 관련한 건데 아무래도 이제 강화에도 이제 환자들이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동선 공개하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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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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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동선에 땡땡 이렇게 나오니까 왜 그걸 공개를 안 하냐라는 당연한 질문인데 답변은 또 당연한 답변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아. 예, 예, 예. 네.
그거는 원칙적으로 공개할 수 없다라는 게 이제 그 원칙이니까요.
예, 예. 네, 네. 예. 그게 저기 이제 이게 또 그 확진자와 그다음에 이제 그 인근에 계셨던 분들이 또 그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네. 근데 여기 군청의 답변은 뭐냐면 그 확진자가 다녀간 공간에서 그 접촉자들을 다 파악을 해서 연락했기 때문에 굳이 그걸 밝힐 필요가 없다.
네네. 네. 네. 네네. 예.
이게 사실이기를 저는 바랍니다.
예, 예. 아니, 사실일 거고요. 아, 사실일 거고, 이제 그거는 우리 강화군만 이제 요런 게 아니라 그게 아마 그게 기준이 정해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음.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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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우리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상당히 시민의식이 또 관심도 높아지고 이런 거에 대한 절차적 민주주의, 개인정보 이런 것까지 많이 의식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동선 공개도 중요하지만 또 동선 공개로 인해서 또 선의의 피해자가 또 발생을 할 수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균형을 좀 맞아야 될 것 같고, 이제 저희 우리나라도 이게 사실은 전대미문의 그 경험을 하는 거잖아요.
예. 음. 예. 예. 네.
그래서 지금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지금은 이제 기준이 마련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래, 예.
그래서 아까 보건소에서 그 얘기 밝혔던 그런 기준에 따라서 아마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 최근에 여기 그 남문 가까이에 그 공영주차장을 제법 크게 만들었잖아요.
네네. 네네. 네. 크게 만들었죠. 엄청 크게 만들었죠.
예, 예, 예.
예.
근데 어디 기사에는 그게 강화 내에서 가장 큰 주차장이라는데, 맞나요?
네.
제가 볼 때는 군청 주차장이 더 클 것 같은데.
그렇죠. 거기 군청은 3층, 4층까지 있으니까. 네네, 네네.
예, 예. 군청 마당에도 있고 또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강화 뉴스에서 봤나?
민,
<laughs> 제일 큰 주차장은 군청이죠.
네. 예, 예, 예.
<laughs> 근데 그래서 저도 최근에 제 페이스북에 이제 남문 안길에 이제 도로도 뭐 진짜 공을 들여서 좋은 걸로 깔기도 하고, 그 주차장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남문 안길에 또 그 괜찮은 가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예, 예, 예. 네네, 네네. 음, 음. 네, 네, 네. 네.
어, 아니 뭐 작고 이쁜 카페들도 몇 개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예쁘고 값도 싸고 맛있는 횟집도 있고, 뭐 돈가스집도 있고,
뭐 어떤 가게 있죠? 예. 음, 음, 음. 네. 네네네. 좀 늘어났죠. 예, 예, 예.
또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지만 그 오래된 한옥, 김구 선생님이 다녀간 그 한옥이 이제 그 위치하고 있어서 또 더더욱 또 그렇고, 역시 또 이제 남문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렇고, 그래서 저는 강화읍에서 이 남문 안길이 앞으로 예전 뭐 어디 뭐 경리단길이니 뭐 이런 것처럼 가장 뜨는 길이 될 거라고 보는데, 주차장이 만들어진 것도 저는 인근 상권에 상당히 도움될 거라고 봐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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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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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봤는데 딱 보니까 이게 세 번째로 조회수가 많은 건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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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뭐라고 돼 있나요?
남문 주차장 운영권에 대해서 이 이제 글을 올리신 분은 기존에 그 자리에 다는 아니지만 그 중에 한 반 정도는 사설 주차장이었잖아요.
예, 예, 예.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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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보다 주차비가 20% 비싸다.
예, 예. 야.
그리고 이제 이 글 쓴 분은 이제 인근에서 이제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인데 손님들한테 주차권을 줘야 되잖아요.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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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30분만 있다 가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30분짜리로 주면 좋겠는데 1시간짜리만 있더라.
그렇죠. 예, 예, 예.
왜 그러냐?
네네네네.
뭐 이런 뭐 이 주차장 운영에 관한 문제를 제기했어요.
네네. 그렇죠. 주차장이 어쨌든 지역 그 상권에 도움이 되라고 사실 만든 측면이 굉장히 큰데 그런 거에 기여 못하면 안 되죠.
예. 예. 그래서 저는 딱 항상 놀라운 게, 사설 주차장보다 이 공영 주차장이 이분이 하신 말씀 정확하다면, 근데 이거는 맞겠죠.
그래서 뭐라고 답변이 됐나요? 음. 네네네.
그분이 이용을 하고 왔으니까 그 전부터 이용을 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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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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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비쌀 수가 있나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단 그 강화군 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고 있고, 이 주차 요금은 그 관리 조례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제 <laughs> 뭐 시설관리공단의 뭐 이사장이 마음대로 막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뭐라고 답변했나요? 예. 네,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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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1급지, 2급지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기준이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정한 거다라고 하는데, 근데도 좀 이렇게 좀
음, 음,
흔쾌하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그 자리에 사설 주차장이 있었는데 이거는 피부로 느껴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한번 전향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글쎄요, 뭐 이제 기준에 의해서 이제 주차요금을 매긴다라고 이제 한 부분은 이제 납득이 되는데 문제는 그 기준이 어떻게 이전에 사설 주차장보다 이제 높으냐 가격이.
네, 네, 예, 예.
또 하나는 그거는 어떻게 됐나요?
아, 30분 그거는 이게 이제 다시, 그러니까 이분은 답변이 그랬어요.
30분짜리. 예. 네.
30분짜리 600원 선불 주차 카드를 추가로 제작해 판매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영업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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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거를 개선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공용이면 30분 이내면 무료인가?
음.
어떻게 되지?
아, 600원입니다.
저도 그러니까요. 그거 사실은 30분 이내면 공용주차장 같은 경우는 무료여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음, 예, 그렇죠.
버스 터미널도, 강화 버스 터미널도 무료거든요. 30분 이내면.
예.
그렇게 가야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 남문 안길 주변에 어떻게 보면 거기에 오는 관광객이나 주변의 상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혜택이기 때문에 공공의 비용으로 일정한 그 혜택을 줄 필요가 어느 정도 무한정은 아니더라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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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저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는 상권이고요.
예,
또 하나는 지역, 여기 이제 그 구도심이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전에는 주차 공간 생각 안 하고 집들을 졌기 때문에, 그러면 차량은 요즘에 대부분의 집이 있고, 그러면 지역 주민들이 장기 주차를 좀 하려면 비용이 저렴해야 되잖아요.
예, 예, 음, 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지역 주민, 주소지를 갖고 있는 지역 주민이나 이제 사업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할인 혜택을 줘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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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야지 저렴한 비용으로 장기 주차를 실제로.
아, 여기는 이제 여기 이제 9시부터 7시까지 이 이외의 시간은 이제 무료라 하는데, 그다음에 공휴일도 무료고.
네네네. 네. 네.
근데 지금 뭐 진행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그 인근 지역 주민들한테 뭔가 하는 그 서울에 가면 그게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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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역 사람들이 그걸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뭐 싼 값에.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실제로도 제가 뭐 계속 모니터링 한 건 아니지만 간혹 가다 보면은 주차장이 많이 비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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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용도가 지금 아직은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저만 해도 여기다 주차를 못 시키고 있으니까.
근데 그건 어쨌든
예, 예.
이 주차 요금에 대해서는 전향적으로 좀 다시 검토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언젠가도 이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세광 아파트 옆에다가 이 그 국가의 세금으로 주차장을 만들어준 거는 사실 특혜를 베푼 건데 사실 거기보다도 이 읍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혜택을 주는 게 우선순위가 돼야 되죠.
검토를, 예, 예. 주차. 특혜죠. 네. 네.
여기가 더 어려운 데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좋은 민원인 것 같고, 그다음 이거에 대해서는 이런 답변 이상의 더 적극적인 검토를 군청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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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빨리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럴까요?
길어지면.
네.
예, 예, 예.
두 번째는
또. 네, 네.
<laughs> 외포리, 이건 좀 어떻게 보면 좀 우스운 얘기기도 한데 외포리 근처에서 호박고구마 상인한테 호박고구마를 샀는데 자기가 삶아보니까 4개는 호박고구마가 아니고 밤고구마고 5개를 삶았는데 그중에 하나는 썩었더라 라는 민원이에요.
네, 네. 예, 예. 네. 네네네.
그래서 참 이거는
아, 예. 답변이 어떻게 했을까 궁금한데.
군청 직원이 답변하기가 참 어려웠을 것 같아요.
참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품종 표시 위반 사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점검 계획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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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야, 예, 예,
<laughs> 이렇게 원칙적인 답변을 하셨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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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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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또 하나 한 20여 년 전 얘기가 생각나더라고요.
네, 네.
20여 년 전에 군청 게시판에 뜨거웠던 것 중에 하나는 외포리에 있는 유명한 꽃게집에 관한 거였어요. 꼭 그 꽃게가 사른 꽃게냐 죽은 꽃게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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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전에는 산 꽃게를 요리해준다라고 하는데 자기가 보니까 죽은 꽃게인 것 같다.
예, 예, 예.
<laughs> 그래갖고 한참 논쟁이 있었는데 사실 우리 강화에 이 관광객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런 품질 관리, 제품에 대한 이런 것들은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예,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강화 전체를 위해서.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는 제목이 좀 그런데 궁금한 게 있어서 이렇게 1인시가 있는데 내용은 아, 그랬나 봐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예, 예, 예.
<laughs> 근데 내용인 즉슨 뭐냐면은
네, 네.
손소독제, 체온계, 소독용품 이런 것들을 식당에 많이 군청에서 지금 무상 지원을 해주는데 이 글 쓴 분은 식당이 아니라 다른 그 가게를 하시는 분이었어요.
네, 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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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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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왜 꼭 식당만 하냐, 이런 것들을 좀 두루 더 많이 널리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면인데요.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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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우리 이제 10월에 콘서트 하는데 한 3억 얼마 드리고 이런 거 하느니 이런 것들을 지원해 주는 게 훨씬 코로나 시대에 맞는 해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비용이면 뭐 충분하죠. 맞습니다. 그쵸. 뭐, 예, 이제 무슨 펜션도 있을 거고요.
네.
이제 그런 숙박시설에도 좀 지원을 해주고 하면 좋을 텐데.
네. 네. 그래서 하나하나 사연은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 강화에 우리 그 국민들이 느끼는 불편한 점이 이런 거구나.
음, 음. 네네. 예. 네. 네네. 네.
그리고 어떤 것들을 개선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막 들고, 오늘 5가지 중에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이 남문 앞에 새로 생긴 주차장의 요금제에 관한, 그 다음에 그 운영 규칙에 대한 것들을 잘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예. 음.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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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좀 제안을 좀 드리면, 그, 이제 조회수라는 게 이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목이 특이해서 들어가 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좀 힘드시겠지만 조회수가 좀 적은 것도 좀 다, 예, 해서 이 조회수로 이제 1, 2, 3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좀, 예, 그런 걸 그냥.
그럴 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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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더라도 의미 있는 거를 한번 찾아봐서. 예. 알겠습니다. 이 진행자님이 또 숙제를 아주 무거운 숙제를 주시네. 다음 시간에 와서 못했다고 또 손바닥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니, 보니까 지금 조회수 적은 것도 재미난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풍산 그 특수금속 소음 이런 거는 사실은 제가 좀 여력이 되면 좀 취재를 좀 나가면 좋은데 그렇게 하지 못해가지고, 예, 저를 대신해서 이광구 선생님이랑 좀 노력을 좀 해주고 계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뭐 아마 저희가 이제 그 회가 좀 거듭해 갈수록 더 좋은 내용으로 이제 이렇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피부에 와닿는 국민들도 다 우리 얘기잖아요.
네.
우리 삶의 얘기이기 때문에 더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